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 어 그냥 그런 거 궁금한 거 있잖아요. 그냥 북한 사람들은 무슨 뭐 개인애도 뭐 게임을 하나, 뭐 개인애도 김재원 유튜브를 보나, 이런 궁금한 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아무래도 게임 유튜버다 보니까 북한에서는 도대체 어떤 게임을 하는 걸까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본 것 중에서는 뭐 이런 게임도 있었습니다. 일단 이건 출전은 강진규님입니다. 어, 짧게 짧게 보여줄 텐데 좀 더 자세히 더 많은 걸 보고 싶으면 이분 유튜브 가서 한번 봐주세요. 예, 이런 거 땅크전, 예, 이런 게임도 있네요. 어, 소리 <laughs> 이건 북한에서 만든 고속 조약 소닉이라고 하네요. 이게 북한에서 만든 게 아닌가? 이거는? 이거 대충 보면 알아. 게임 설명에서 임무 뛰어넘, 이거 북한에서 만든 게 맞네. 임무 뛰어넘기, 이런 약간 문법을 보면은 북한 게임 만든 것 같고요. 어, 제가 이런 북한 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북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러분들 북한에서 공개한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평양 레이싱이라는 게임입니다. 평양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우. Welcome to the 평양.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평양 레이싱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쿵짝 쿵짝 쿵짜라장짱 쿵창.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now Made in the 디피알케이 by 노소택. 만든 사람이 노소택인가? 소택씨. 이천십육 년에 만들어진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아, 이천십이 년인가? 아무튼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이거는 왜 만들었냐면은 북한 이 얘네 나라가 외국인들 관광을 오라고 게임으로 유도를 하는 거라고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영어가 좀 많아요. 자, 일단은 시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고! <laughs> 어, 일단은 뭐야? 어, 여기는 팔십이고 일 차선은 팔십이고 이 차선은 육십이고 삼 차선은 사십 킬로미터야. 어, 나 이런 드론 처음 본다. 원래 이런 도로가 있나? 어, 여기 봐보자. 이건 뭐지? 뭐라 무슨 혁명 정식이라고 써져 있는데? 백두의 혁명 정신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일단 한번 맵 좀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양에는 뭐 이런 도로가 있나봐요. 이거 중앙선 넘어도 되나? 어, 넘어도 되네. 어, drive try on the, 어, 뭐 제대로 가, 제대로 가래. 어, 저기 뭐 북한에서 볼 수 있는 뭐, 아, 여기 이거 연료를 먹으면은 이렇게 채워지고. 이 차는 뭐야? 이 차는 뭔데 왜 가만히 있어? 어, 차를 치지 말래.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 제 가만히 있는 거 제 문제 아니에요 저거? 자, 일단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뭔가 건물 배치를 뭔가 심시티를 좀 잘못한 사람의 건물을 보는 것 같아요. 저 차는 왜 안 움직여? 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건물을 높기만 하고 엄청나게 트랙이 기나 봅니다. 어, 왼쪽 지도 보면은 내가 움직이는 게 그렇게 빠르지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
어, 죄송합니다. 아, 뭐야! Restart. 아, 저분이 세 번 나오면은 게임 탈락하는 건가 봐. 저는 놀랍게도 북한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혹시 여기서 북한 가본 적 있으신 분 있나요? 없겠죠? <laughs> 어, 없겠죠? 네, 없겠죠? 아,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것이 북한의 카트라이더라우? 뭔가 뭔가 자동차 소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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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아닌데. 제가 자동차 소리 좀 잘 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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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이렇게 나차 소리. 이 건물은 뭐지? 피라미드인가? 이건 뭐야? 아, 내, 내 사이드에 있는 게 저 건물 설명해 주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저 먹으면은 관련된 거 설명해 주나봐. 관광을 목적으로 한 게임이긴 한데 내가 만약에 외국인이라면은 oh, this is game very uh, not good 막 이러면서 난, 난 오기 싫을 것 같은데 관광을? 와, 미친! 이런 페이크를 주다니! 와, 방금 나의 반응 속도가 살았다. 어, 저거 그거다. 북한에서 좀 높은 건물. 옛날에 기사에서 본 것 같아. 백오 stories and, 아, 뭐야, 좀 <laughs> 읽읍시다. 뭐, 뭐 백오 층이라는 거겠지? 아, 그래서 우, 우회전하라고? 어, 저, 저것도 이제 또 설명하겠구만. 저거에 대해서 또 설명하겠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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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표지판에 뭐라 써져 있나 봐볼까? 천출명장 이라고 써져 있네요. 여기는 뭐 강인가 보네. 강성국가라고 써져 있어요. 강성국가. 저 뭐야 저거는? 저 바다에 떠있는 거 뭐야? 설마 오리배야 저게? 일단은 연료통 먹어주고 연료통 해자죠. 카트라이더는 이거를 본받지 않아도 됩니다. 본받지 마세요. <laughs> 갑자기 이걸 하면 할수록 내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났다는 거를 자랑스럽게 여기게 되는 건 뭐지? 하면 할수록 아, 정말 더욱더 한국을 사랑하게 되는 게임인데 이거 알고 보니까 한국에서 만든 게임 아니야? 왜 하면 할수록 한국을 사랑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또 좌회전 우회전이었네. 백두의 혁명정신 아까 거긴가 보다. 그냥 어디든지 가게 만들어주지. 그냥 나름 게임이라고 못 나가게 하는 거 보소. Turn left. You should to. 너는 해야 한다. 지금 뭐 깼어! You made it! 원래 깨면은 빰빠바밤빰빰 이런 효과음 나지 않아 원래? 너, 너의 시간은 not 빠르지 않았어. But you got here. 그러나 너는 여기에 도착했어. 너의 타임은 십 분 십구 초야. 끝입니다 여러분들. 야, 이게 게임인지 뭐 이천십이 년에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하자. 자, 여러분들 이천십이 년에 뭐가 나왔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가 이천십이 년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건 광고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이천십이 년에 나왔어요 여러분들. 벌써 팔 년 전입니다. 일단 디아블로 쓰리가 나왔고요, 블레이드 앤 소울이 나왔고요, 클래시 오브 클랜도 나왔고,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투도 나왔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게임 나무위키 한번 가봅시다. 우리가 알만한 유명한 게임, 어, 바운스! 와, 바운스볼이 이천십이 년 게임이었어? 심장이 뽕. 바운스볼도 이천십이 년 게임이었고요. 블레이드 소울 한번 봐보고 올까? 블레이드 앤 소울 그래픽, 아까 그 자동차 그래픽이랑 한번 비교해보죠 여러분들. 블레이드 앤 소울 공식 영상, 이런 거 원래 공식 영상 써야 돼요. 이거 심지어 이거 이천십 년 영상이에요? 블레이드 앤 소울 이천십 년 영상.
와, 와, 뭐야? 와! 갑자기 마음 한 곳에서 깊게 우려오는 애국심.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거를 자랑스러워해도 되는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봤다면은 정말 만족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하나님.